내 이름은 쇼구. 나는 안녕하세요, 엄슈구입니다. 저는 프리티걸을 별로 안 하죠? 그래가지고 오늘은 할 겁니다. 그러면 Let's go! 아, 오늘처럼 진짜
요거, 요거.
아, 그만해, 그만해. 왠지 더 꾸며봐야겠다. 그래. 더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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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벅. 저기요!
왜요?
모자 파는 데 맞나요?
네?
몇 개 살까? 일단 한 번씩 보여.
두 개.
아니, 한 번씩 보여.
아, 그냥 두 개 산다고 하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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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면, 저기요.
네?
한 개씩 보여주세요. 하나, 하나 해야지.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1, 12.
아니, 아니, 그렇게 막 되면 안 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열, 열일곱. 아, 17개 있군요.
네.
그러면,
무슨 거 할래요?
저는, 왠지 이거랑 이거요.
알겠어요.
얼마예요?
3,500원입니다.
이렇게 살 수가. 여기요.
네.
난 이거 주고 가야지. 이제 머리 스타일. 안녕하세요. 저 여기 그 머리 스타일이랑 머리 염색하는 데 맞나요?
네. 네.
저는, 한 번씩 소개해 주세요.
무슨 머리를 해드릴까요? 이거는요, 더 예쁜 머리라서, 이거는 예쁜 머리, 이거는 더 예쁜 머리, 이것도 예쁜, 이건 애싸 머리도 있는 거예요.
네. 이거요? 저는 이걸로 할게요. 그리고 염색도 시켜주세요.
염색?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저는 이걸로 할게요.
보라색으로 여기 해줄게. 보라색만 여기 색깔 골라봐.
저는 이거요.
보라색깔?
오, 병신 중, 병신 중. 우와, 엄청 예쁘다.
그래? 이제 아니, 미용.
안녕히 계세요. 아, 맞다. 얼마예요?
3,500원.
왜 가격마다 왜 3,500원인지. 일단, 여기요.
네.
이제, 뭐냐.
네. 이제 눈썹을 골라보세요.
아니, 그 렌즈 바꾸는데 맞나요?
네.
저는 이걸로 할게요. 얼마예요?
500원이요.
500원이요? 엄청 싼데? 여기요?
네?
이제 옷 사는 데였어. 상의랑 하의가 있네요. 저는,
네.
왠지
네.
이거랑, 그리고 하의는 이거, 그리고 두 개 고를게요. 그 다음, 이거랑, 이거, 이렇게 사서 얼마예요? 나는 이거 입고 가야지.
3,500원.
왜 4,500원이지? 여기요, 일단.
네?
냠냠냠. 이제 신발 사는 데 없어. 저기, 여기가 신발 사는 데 맞나요?
네.
그러면 전, 이걸로 고를게요. 얼마예요?
500원.
그래도 너무 싼데.
빨리 줘야지.
여기요?
네.
뭐지? 왜 이렇게 다 싸지? 일단은, 1년 후. <laughs> 내가 드디어 공주가 되었다고. 예! 맞다, 집사!
왜?
아, 외워야지.
왜, 왜, 왜?
아니, 집사.
왜?
아니, 나한테 반말 쓰면 안 되지, 집사.
왜?
외유해야지.
왜, 왜, 왜요, 왜요?
그런 거 말고 외유해야지.
왜요?
커피 좀 갖고 가고요. 커피, 커피.
커피 내가 따라할게. 이거.
응, 고마워. 냠냠냠냠. 맛이, 점점점. 집사!
왜요?
이거 너무 쓰잖아. 이거 너무 쓰잖아. 아,
알겠어, 갈게.
그냥 가버렸네. 진짜, 나 같은 공주가 이렇게 고생할 줄은 몰랐는데.
근데 얘는 여자야. 그래서 남자 기사를 불러야지.
남자!
왜?
아, 아니, 남자가 아니라, 어이씨. 야, 집사!
왜?
나 같은 공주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 아, 맞다. 나 학교 다녀올게.
어?
머리 스타일도 바꾸고, 이쪽으로, 그 다음에 머리도 염색을 하고, 그 다음 액세서리는 이걸로
가야지.
해야겠다. 더벅, 더벅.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근데 너 오늘 어떻게 하고 왔니?
이렇게 하고 왔죠?
근데 너 어디 갔다 왔지?
아, 아니요. 그냥 집에 있다가 바로 온 건데.
바로 왔니?
네.
근데 선생님 어디 갔어? 너를 봤단다.
일단은 수업 시작해요.
알겠어. 근데
1교시는 체육 시간이었대.
오늘은 체육관에 갈 거다.
체육이다. 체육복 갈아입어요? 근데
체육 옷, 엉복으로 갈아입어라.
체육복이. 전 이게 체육복이에요. 넌 얘한테 소리를 질러야지.
이게, 나!
너! 왜요?
이건 체육 아니잖아.
이거,
이건 그냥 옷이잖아.
체육복이 어디 있는데요?
체육복. 그냥 다른 거 입어라. 그냥 이거 입어라.
체육복. 아, 맞다. 체육복 이거였지? 아, 진짜. 아, 이거 너무 편편해요. 저는 일단 할게요.
알겠어. 이제 체육 시간이니까 여자 체육관이 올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안녕하세요.
안녕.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체육 시간을 할 거예요. 여자 체육관이 왔대. 오늘은 여자 체육관이 올 거예요. 친구들을 오세요. 안녕, 친구들이에요. 친구들을 만나러 오세요.
응? 그게 무슨 말이지? 여기 학교라고요.
이제 다
여기 어린이집이 아니에요.
여기는 아니 여기 체육관이야.
딩동댕동 딩동댕동.
체육관이에요. 이제 끝났어.
아, 벌써 학교 끝났네. 아이, 진짜. 어이씨. 체육복 하나 입고, 하나 벗고. 내 분홍색 편지.
이제 오늘은 소풍관이라고 하자, 가짜로. 오늘
아, 렌즈도 새로 껴야겠다. 그 다음.
왕복 입고 왔나요?
저는 이거 입고 왔어요. 엄마가 이거 입으래요.
아, 근데 오늘은
<laughs> 네. 네.
공주 입고는 조심해요.
아니. 저기요. 여기 산속이었어요?
아,
궁전 아니었어요?
아니, 여기는 산속이 아니라 오늘 공주 옷 입고 아니라고. 오늘은 왕복 입고 오는 거야. 알겠지?
원복이요? 진짜. 원복.
다시.
아, 여기요. 원복 다 싫어. 아, 나 교복 싫어.
왕복은
아, 교복이야, 그게. 으흐, 싫어, 싫어, 싫어.
알겠어. 가자. 그럼 공주 옷을 입으면 조심해야 돼. 알겠지?
<laughs> 핑크, 핑크.
이게 뭐하니?
그러면 나 핑크핑크하게 해야지. 핑크, 핑크. 후후후후후.
이제 가자.
후후후후.
이제 오늘은 소풍 가자.
네. 네.
오늘 친구 한 명밖에 안 와서 오늘 두 명이 왔네. 이제
후후후후.
빨리 가자.
후후후후.
다 왔다. 여기는 놀이기구도 있어. 놀이기구. 놀이기구 탈래?
저 그냥 탈까? 메롱. 우다다다다다다.
탔어?
저 타야 돼요?
어, 넌 타야 돼요.
네.
이건 안 빨라. 알겠지?
와! 살려줘!
이건
쓰러졌대. 아야야. 여긴 어디야?
손잡이를 잡아야지, 얘야.
아, 손잡이 잡았는데.
아니, 그렇다고 여기가 손잡이가 아니라 앞에가 손잡이라고. 알겠지?
아, 저 그렇게 잡았어요.
근데 왜 여기가 아니라 이쪽. 알겠지?
아, 나 그렇게 잡았다고요.
알겠어.
아이, 다시 잡을게요. 이제 선생님이 말한 대로 웃고 하고,
이제 다른 거 타자. 이제 놀이기구 타자.
회전목마 타요.
해종문은 떨어지는 거야.
저기 회전목마는 빙글빙글 도는 건데요.
봐. 이제 해종민만 타라.
<laughs>
선생님 가볼게.
아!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앞에 있었대. 이게 무슨 일이니?
뭐가요?
놀이기구 탔잖아, 아까.
안 탔는데.
놀이기구 탈래?
메롱. 이제 메롱을 했대. 메롱.
야, 어린이집에서 뭐하니, 오늘은?
아니, 학교라고요.
학교에서 뭐해, 지금?
메롱하고 있죠. <laughs> 메롱, 메롱.
친구한테 메롱하는 거 아니야.
아니, 전 부잣집이고 얘네들은 그냥 거지 보통 사람이야.
아니야, 친구란다.
<laughs>
봐봐, 친구잖아.
아니, 친구들도 다 거지.
아니야, 너도 거지잖아.
<laughs> 아, 저 공주예요.
나는 공주가 아니야.
<laughs> 엄마.
너는 그냥 사람이잖아. 어린이집에서 잘 놀고 왔니?
엄마, 나 오늘은 일 안 하면 안 돼?
오늘은 선생님, 엄마가 선생님한테 물어봤어. 엄마 선생님한테 전화 와서 들었어. 너가 메로가면서 놀았어. 엄마가 진짜 들었어. 어린이집에서 진짜 들었다고, 너.
엄마, 나 벌로 이거 청소하게 할 거야? 이것도 입히고, 싫어.
청소해, 빨리.
이제 알겠어.
이제 다 했으니까 너 청소기를 닦아, 빨리.
청소기? 아, 진짜 짜증나. 근데 가지고 청소기라고 해? 스루, 스루,
이제 이제 밤이야. 아이스크림 먹지 말고, 알겠지?
네.
이제 잠옷 갈아입어.
그 자목으로요?
잠옷. 잠옷이 이거니?
이거예요. 이거
여자 잠옷 다 했어.
잘못하긴 했네.
이제 자라.
잘못했다네, 이거.
이제 머리 다 다른 걸로 해.
네.
메롱하는 거니? 지금?
아니요.
이제 자라.
네.
이제 아침이 됐대.
다음날 아침. 아, 졸려.
지금 아침이야.
네?
아침이야.
아침, 뭐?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저 잘게요.
아니, 오늘은 지금 엄마랑 어디 가는 날이잖아.
아, 맞다. 아, 맞다. 저 옷 갈아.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아니, 저 옷 갈아입을게요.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오늘은, 아, 알아요. 이거라다.
오늘은 토요일이야. 알겠지?
네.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어린이집 가야 돼.
아니, 토요일은 어린이집 안 가거든요.
토요일은 학교 가야 돼.
아니, 학교는, 뭐냐. 안 가요.
알겠어.
우리 어디 놀러 가요?
그전에는, 알겠어. 어디 갈 거다.
저는 이거 입고 갈래요.
이거? 공주 옷, 거기서는 공주 옷 입고 오는 건, 공주 옷 입는 건데?
아, 진짜요? 그러면 공주같이 해야 되네요. 오, 이건 꼭 안 해도 되고, 이거.
바지는 안 돼. 바지는 내일 갈아입어야 돼. 오늘은 오늘은 엘사 머리로 해야 된대.
싫어요.
왜? 그래? 안나 머리로 할래.
전 이건 할 거예요.
머리 풀로 갈 거야?
네.
신데렐라 옷?
응.
그래, 가자.
대박.
다 왔어, 이제.
아, 다 왔어요. 여기 산속이잖아요.
아니야.
치, 여기 산속이잖아.
이제 다시 가자. 이제 집에 가자. 이제.
2편에서 만나요. 안녕.